저의 꿈은, 저는 어쩌다가 사관생도가 됐었는데, 생도가 되고 나니까 꿈이 장군 되는 거였어요, 사실은. 예. 장군이 됐어요. 다음. 자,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I have a dream 이하죠. 예. 여러분들 꿈이 무엇인가 이 시간에 한번 찾아보세요. 원래 있던 사람은 그것을 더 또렷하게 만들면 될 것이고, 아직 뭔지 모르게 왔다 갔다 하던 분들은 이 시간에 희미하게나마 자기의 꿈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다음. 예. 여러분들이 우리가 흔히 하는 것처럼 꿈을 가져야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말콤 글래드웰이 얘기한 1만 시간의 법칙. 뭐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책을 봤든 어디서 들었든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이거. 예. 적어도 성공하려 그러면은 10,000시간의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는 것이죠. 10,000시간이라는 것이 하루 3시간씩 투자해야 된다는 거예요. 에이, 그건 뭐 내일부터 하면 되지. No, 내일부터 하면 안 돼. 오늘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나는 과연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제대로 길을 갈 수 있는가? 다음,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갈 수 있다. 근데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다음. 좌측이 이제 아까 봤던 고성균이고, 예. 저의 꿈은 이루어졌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장군이 되는 게 꿈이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육사 나오면은 다 별 4개 다는 줄 알았어요. 4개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지만은 그것이 4개가 안 됐다 그래갖고 그러면 내 꿈이 안 이루어진 것이냐? 아니라는 것이죠. 다음. 꿈을 이뤘다 그래갖고 그걸로 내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다. 그 꿈 너머에 있는 또 다른 꿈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소위 때 집이 강릉인데 근무지는 울진이었어요. 울진에서 강릉까지 7번 국도를 타고 왔다 갔다 하다가 보면은 삼척 어느 바닷가에 저런 해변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어느 초등학교, 그 당시 국민학교가 이제 이런 모습이에요. 제가 그때 소위 중위 때 어쩌다가 휴가 나와서 버스를 타고 그 길로 다니면서 저 학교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나중에 내가 군 생활을 계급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은 군대 생활 끝나고 나면은 저런 초등학교에 교장 선생님을 한번 해야 되겠다. 막상 전역을 하고 나니까 법적으로 안 되는 거죠, 그게. 그래서 그러면은 가만히 집에 놀기는 아깝고 뭔가 하여튼 나랑 같이 길을 갈 수 있는 사람들, 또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꿈을 심어줘야 되겠다. 그래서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대신 대학교 큰 학교의 선생님 교수를 하면은 그것이 여기 교장 선생님하고 똑같은 거 아니겠느냐 해갖고 숙명여자대학교에 가서 교수를 했던 것이고, 그래서 내가 최초에 계획했던 그 꿈을 이뤘다 그래갖고 그걸로 끝이 아니고 그 너머의 꿈까지 우리가 바라보고 가야 된다. 다음.
우리가 공부를 왜 합니까? 공부를 왜 해요? 그냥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 틀린 말은 아니죠. 공부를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진리를 탐구해갖고 교양을 축적해서 자유로운 자유인이 돼갖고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사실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을 다니는 동안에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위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여러분의 꿈을 만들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실력을 닦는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보내야 된다 하는 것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다음, 리더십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 진짜 중요한 요체가 뭐냐? 저는 제일 중요한 것이 일단은 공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내가 내 부하하고 뭐 대화를 하겠다고 생각하면은 요즘 내 부하들의 관심사는 무엇일까? 이 정도는 시간 투자하고 달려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십이라는 것이 말이죠. 다른 두 글자로 하면은 희생과 소통이 필요한 거예요. 다른 거 다 하고, 야, 고성균, 리더십의 제일 중요한 거 두 개만 얘기해봐. 저는 경험상 희생과 소통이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 희생과 소통을 하는 데 있어 갖고 그거보다가 조금 더 앞단계에 있는 게 뭐냐. 이제 이 공감, 신뢰 이런 것들이라는 겁니다. 신뢰가 쌓여야, 그래, 저 사람이 나보고 공격하라 그래서 내가 가면 죽을 것 같지만 그래도 평상시 저 사람이 나한테 잘해줬고 나를 공감해줬고 저 사람 얘기는 믿을만 했다. 내 죽는지 알지만 가겠다. 이게 리더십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뢰를 받으려고 하면은 공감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먼저. 상급자한테도 마찬가지죠. 다음. 그래서 아까 앞에 이야기했던 피터 드러커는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이 말이죠. 다음 넘겨주세요. 이 신뢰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군사훈련의 제1규칙은 병사들에게 간부에 대한 신뢰를 불어넣는 것이라는 것이죠. 왜? 신뢰가 없으면 싸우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감 통해서 신뢰를 얻고 이렇게 자꾸 진행이 되면은 그 사람을 이제 존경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내 리더십이 발휘되는 거야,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리더십의 요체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은 공감, 그 다음에 신뢰, 존경 이런 단계로 가야 된다. 존경을 일부러 받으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공감을 통해서 신뢰를 받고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존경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다음, 여기 나와 있는 전우, 더불어, 우리 이 세 단어의 공통점이 뭘까? 두 사람 이상 있을 때만 의미가 있는 단어들이에요. 혼자서는 아무 의미가 없는 단어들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공부할 때부터 내 혼자 잘 되겠다는 것이 아니고, 아까 꿈 넘어 꿈 이야기했잖아요. 왜 우리가 공부를 하느냐? 진리를 터득해서 교양을 습득해갖고 자유인으로서 나 혼자 행복한 것이 아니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공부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과 같이, 그 다음에 야전에 나와서는 부하들과 같이, 상관과 같이, 전우, 더불어, 우리, 이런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 두고 여러분이 생활한다 그러면은 학생으로서 또 군인으로서 손색이 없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면서 제 얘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